우주의 기원, 빅뱅 전의 우주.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무수한 별들이 빛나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그 반짝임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해해야 할 우주의 시작과 끝, 그리고 그 사이에 숨겨진 신비로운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가 수천 년간 궁금해해온 질문, 바로 우주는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를 탐구할 것입니다. 특히 빅뱅 이전의 시공간에 대한 이론과 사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그 이전에 무엇이 존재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신비로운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우주의 기원에 대한 탐구는 고대부터 이어져 온 인류의 지속적인 관심사입니다. 가장 초기의 우주론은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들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들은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며 우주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예를 들어 탈레스는 모든 것이 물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했으며 이는 물질의 기원을 탐구하는 첫 걸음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레스의 이론은 우주의 복잡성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그 후 아낙시만드로스는 무한한 것, 에이페이론이라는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그는 우주가 유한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무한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사유는 우주가 단순한 물질의 집합체가 아니라 보다 깊은 본질을 가진 존재라는 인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대의 철학적 탐구는 실질적인 증거 없이 단순한 가설에 그쳤습니다. 중세시대에 접어들면서 우주론에 대한 설명은 신학적인 틀로 바뀌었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에서는 신에 의해 창조된 우주라는 개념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시간을 하나님이 창조한 것으로 보았으며 이는 신의 의도에 따라 흐르는 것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신학적 시각은 우주에 대한 이해를 신성하게 만들었지만 과학적 사고의 발전을 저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17세기 과학혁명은 이러한 고정관념을 뒤흔들었습니다. 코페르니쿠스는 지구가 아닌 태양이 우주의 중심이라고 주장하면서 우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망원경을 사용하여 천체를 관찰하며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그 결과 인류는 우주에서의 위치를 재조명하게 되었고 시공간의 본질에 대한 사유의 지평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18세기와 19세기에 이르러 과학자들은 우주에 대한 체계적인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특히 천문학의 발전은 은하의 분포와 우주의 구조에 대한 이해를 더욱 깊게 했습니다. 루이 드 브로이는 물질과 에너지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탐구하며 시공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탐구는 여전히 우주의 기원에 대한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찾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20세기 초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우주에 대한 이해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시간과 공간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물질과 에너지의 분포에 따라 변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우주가 단순히 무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기원과 과정을 가진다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빅뱅 이전의 우주는 과연 어떠했을까요?
현대 과학자들은 빅뱅 이론이 우주의 기원을 설명하는 가장 유력한 가설임을 인정하면서도 그 이전 상태에 대한 명확한 이해는 여전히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몇 가지 이론이 제안되고 있는데 그중 하나는 양자 진공 상태라는 개념입니다. 이는 우주가 빅뱅 이전에 무한한 밀도와 온도를 가진 양자 상태에 있었다는 이론으로 이 상태에서는 시공간조차도 명확하게 정의되지 않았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다중 우주 이론도 주목할 만한 접근 방식입니다. 이 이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 외에도 수많은 다른 우주가 존재할 수 있다는 주장을 합니다. 이 중 하나에서 빅뱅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우주의 기원을 설명하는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고립된 우주라는 개념도 흥미롭습니다. 이 이론은 빅뱅 이전에 우주가 다른 차원이나 공간과 연결되지 않았고 독립적으로 존재했음을 주장합니다. 이러한 고립된 우주에서 사건이 발생해 빅뱅이 일어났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이제 빅뱅 이전의 우주를 탐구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고에너지 입자 충돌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험들은 우주의 초기 상태를 재현하고 빅뱅 이전의 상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우리가 현재 이해하고 있는 우주론의 경계를 넓히고 인간 존재의 기원에 대한 질문을 더욱 깊이 탐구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주론의 역사에서 빅뱅 이전의 시공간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결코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탐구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와 우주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빅뱅 전의 우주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계속된다면 언젠가는 우주의 기원에 대한 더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주의 기원에 대한 탐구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에서 왔는지를 이해하기 위한 여정입니다. 빅뱅 이전의 시공간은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과학과 철학이 만나는 지점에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각과 탐구의 동기를 제공하길 바라며 앞으로의 여정에서도 이 신비로운 우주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를 기대합니다.